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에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워렌 버핏이 만약 파이코인을 연말까지 투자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내용을 좀 살펴볼 건데, 워렌 버핏이 파이를 투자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과연 워렌 버핏은 연말까지 파이코인을 계속 투자한다라는 가정을 하면 과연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한번 제가 이번 시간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만약 네가 파이코인을 투자한다면 평균 단가 얼마에 매수를 해서 얼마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거니? 네가 워렌 버핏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너한테 1,000만 원이 있다는 가정하에 파이 네트워크를 투자해봐. 지금부터 사서 올해 연말쯤 모든 돈을 정리해야 되니까 그때까지 1,000만 원으로 네가 얼마나 불릴 수 있을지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매매일지를 나한테 보고해. 자, 지금 너는 이제 1,000만 원이 있고 이 돈으로 오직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인만 투자를 할 수 있어. 그럼 매수 매도를 열심히 해봐. 지금부터 시작! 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 이 친구가 정말 워렌 버핏으로 빙의를 해서 열심히 투자를 하더라고요. 시뮬레이션 가정, 1,000만원 투자 대상 파이 네트워크만 투자 가능. 8월 29일부터 12월 31일까지 투자 기간을 두고 현재 가격 25년 8월 기준에 1USD 1,400원 가정, 그리고 지금 파이코인은 0.34에서 0.37달러 이렇게 가정을 해서 연말까지 최대한 자산을 불리고 모든 포지션을 정리한다. 그리고 워렌 버핏 스타일에 맞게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 지양하고 분산 매수 매도 전략을 적용한다. 파이네트워크의 초기 상장 후 안정화 단계를 고려해서 뭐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인데 한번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뮬레이션 가정돼 있고 투자 전략에서 분할 매수, 초기 자본의 70%를 3, 4회에 걸쳐서 분할 매수하고 평균 단가를 낮추고 시장 하락 리스크를 관리한다. 기술적 분석 기반 트레이딩, 주요 지지선 0.86, 1.05, 1.33과 저항선을 기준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를 설정한다. 시장 심리 활용, 상장 거래소 확대, 바이낸스 업비트나 생태계 업데이트 소식에 따라 단기 상승 모멘텀을 활용한다. 포트폴리오의 30%는 현금으로 보유하여 급락 시에 추가 매수 기회를 확보하고 매도 전략, 연말 목표 가격 도달 시에 단계적 매도 또는 손실 방지를 위해 지지선 붕괴 시 일부 정리한다라는 이런 내용.
좀 더 보면은 8월 29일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과연 워렌 버핏은 일단 0.35달러에 매수를 합니다. 500만원 투자를 하고 500만원 나누기 490에서 약 1204개 파이를 매수한대요. 보유 현금은 500만원이고요. 포트폴리오는 1204파이에 현금 500만원. 자, 초기 상장 후 변동성이 높으므로 절반만 투자해서 지지선 하락을 대비한다 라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되게 재밌네요. 그죠? 그리고 9월 15일입니다. 약 보름 정도가 지나서 파이 가격이 0.4달러 560원으로 상승을 하고 거래소 상장 소식으로 시장 심리가 개선이 됐대요. 매수 2차 300만원 투자하고 이렇게 해서 5357파이에 매수를 했대요. 보유현금은 200만원, 포트폴리오는 15,561파이. 그래서 500만 300 뭐 이렇게 더해서 나누면 약 514원, 현금 200만원 정도. 이게 평단가예요. 상승 모멘텀이 관찰되지만 과열 방지를 위해 현금 일부를 보유하고 유지를 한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얘기하고, 그 다음 보면 25년 10월 10일 파이 가격이 0.86달러로 급등을 한다. mainnet 생태계 확장 소식으로 투자자가 유입이 돼요. 매수 투자 100만원 투자해서 100만원 뭐 이렇게 833파이를 매수했대요. 보유현금 100만원, 포트폴리오는 16,394파이, 현금 100만원. 주요 지지선 0.86달러에서 안정화 신호를 보내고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부분도 우리가 또 참고해서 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다음 내용 볼게요. 11월 5일입니다. 파이 가격이 1.5달러 2,100원으로 상승을 해서 RSI가 60 이상으로 강한 매수 압력이 관찰됐대요. 11월 5일에 1차는 5,000파이를 매도해서 1,050만원을 챙겼어요. 보유현금은 1,050에다가 100만원에서 1,150만원이 됐대요. 포트폴리오는 11,394파이, 그리고 현금 1,150만원이라고 합니다. 목표 가격 범위 도달해서 이익 실현 일부 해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일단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보면 11월 20일 상황을 볼게요. 11월 20일 상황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파이 가격이 1.8달러로 추가 상승, 바이낸스 상장 투표 결과 긍정적 지지를 한다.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하네요. 그래서 2차 매도를 근데 5,000파이 매도를 하는데 1260만원 이 수익 실현을 한다는 거예요. 보유현금은 1150만원에다가 1260만원에서 2410만원, 포트폴리오는 6394파이에 현금 2410만원. 논리는 저항선 1.8달러 돌파 시도, 추가 상승 가능성 대비 일부 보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부분 보시고, 다음 12월 15일 파이 가격이 2달러로 상승, 시장 전반 강세 및 생태계 성장 지속, 매도 3차 6394파이 전량 매도에서 1790만원, 총 챙긴 게 2,410만원에 1,790만원에 4,200 챙겼고 현금 4,200만원 포트폴리오를 챙겼습니다. 연말 목표 가격 도달을 해서 모든 포지션이 정리를 했다라는 이런 내용. 최종 결과는 초기 자본 10만원에 최종 자산 4,200만원. 그래서 4,200에서 1,000만원을 뺀 320%가 됐고 단가는 549원에 매수를 했고 매도 단가는 2,450원에 평균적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이런 부분이 이 워렌 버핏이 투자를 이렇게 한 결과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의 시뮬레이션일 뿐이기 때문에 내년에 아니 올해 이 가격이 된다라는 보장은 전혀 없어요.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한번 이론을 가지고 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고 초기 변동성을 관리한다. 그리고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 기준으로 한 기술적 매매, 그리고 현금 보유로 급락 시에 추가 매수 기회를 확보하고 단계적 매도로 이익 실현과 손실 방지 균형이 있다. 워렌 버핏 스타일 반영해서 펀더멘탈에 주목을 하고 과도한 투기는 지양하고 시장 심리 관리 시 일부 이익 실현을 한다라는 이런 내용. 그래서 한계는 암호화폐 시장의 높은 변동성으로 예측 정확도 제한을 하고 상장 초기 프로젝트 특성상 규제 리스크 사기 논란 가능성이 있고 2025년 말 시장 조정 가능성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까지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시간 워렌 버핏이 파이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될까 관련해서 봤고, 워렌 버핏이 연말까지 파이를 투자했을 때는 결국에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돈이 어느 정도 생긴다라는 이런 결론을 좀 지켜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워렌 버핏 그냥 이거는 언제까지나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할 수 있는 거지 이걸 신뢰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리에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